자, 오늘은 에티하드 항공을 타고 여행을 갑니다. 아부다비 경유해서 마드리드 가는 일정이거든요. 아부다비를 알차게 한번 잘 놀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에티하드 항공 아침 기내식입니다. 맛있어? 먹어봐. 간장 불고기 맞아.
너 야채가 없냐?
자, 지금 인스타 라방을 하고 있는데요. 비행기입니다. 비행기에서 인스타 라방을 하고 있어요. 자, 아랍에미레이트 아부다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우리 수수료 없이 딱 100만 나왔어. 이득. 자, 잘 나왔습니다. 자, 이제 버스 티켓 사러 가볼게요. 네, 버스 카드를 안 만들면 버스를 탈 수가 없어요.
Three card.
How old?
11?
11.
Yeah.
You need card because below 10 is for free.
아, really? 10, 20 이렇게밖에 안 된대.
The card price is 10 and you put 20, total will be 30.
아, 오케이. Yeah. 13, 오케이. Thank you.
Have a good day.
가자. 자, 우리 이렇게 카드를 3장 끊었는데요. 보증금 10, 그 다음에 밸런스가 이제 10, 20, 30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해서 저희는 10, 13이 필요한데 20을 끊었습니다. 버스를 좀 많이 타야겠는데 오늘? 지금 에미레이트 팰리스 만다린 오리엔탈 거기를 가서 커피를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엄청 건물이 아름답고요. 꽃도 무지하게 많아요. 예쁘다. 와우, 이 아부다비 건물 클래스. 와, 잔디 좋은 거 보소.
여기 얼마지?
팰리스.
1박에?
안 봤네? 한 50만 원 하나? Excuse me, where is cafe?
This is the cafe, madam. Yes, this one.
Here? 아, may I sit here?
It's the same, madam.
아, okay, okay.
Do you want to join us for breakfast or for coffee and juice?
I just come for coffee and ice cream.
Just for the ice cream, madam, it will open at 10 a.m.
아, really?
Yes.
아, okay.
엄마, 여기 기준으로 그 1 그거 얼마야?
10다람이 4,000원이야. 10다람이 4,000원이고.
그럼 1 다르면 400원이야?
그러네.
오, 그걸로 있어.
금으로 됐어.
지금 화장실 이렇게 생겼네요. 오, 되게 좋다. 뭔가 이런 게 다 금으로 번쩍번쩍하게 돼 있는 게 <laughs> 너무 막 다 금색이야 이런 게. 어우, 너무 신기하다. 그죠? 와, 골라봐. 무슨 맛 먹을 거야?
And
컵, 바닐라, 콘, 초콜릿 with gold.
with gold, all with the gold.
야.
그리고 이거 낙타 우유예요.
낙타 우유예요? 오, mix할 수 있다 이거는.
근데 mix로 하는
No chocolate mix.
Mix. Mix.
응.
Okay.
아, one mix, one chocolate. 오, sorry.
여기
계산, 계산. 맛있어? 맛평.
낙타우유 이게 맛있어.
낙타우유가 맛있어? 오. 너무 예쁘다. 이렇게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입을 묻혀가면서. 나 입 묻었어, 입에? 입에?
조금 거의 안
묻었어? 거의 안 묻었어? 음. 입술에 묻은 것 좀 보자. 오, 좋아. 묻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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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게. 몸에 좋은 맛.
고추야?
우리가 먹은 아이스크림이 33,500원입니다. 어떠세요?
아, 햄버거 세트가 13,000원이라고 비싸다 했는데 아이스크림이 33,000원.
네, 7성급 호텔이랑.
맛있네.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10만 원을 지금 썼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팔에 있었어. 엄마 볼게. 볼게. 새 진짜 볼게. 큰 새야? 큰 새였어. 우리 일로 와봐. 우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새끼.
엄마 새 볼 거야. 새 어딨나 볼 거야. 이거 무슨 색깔 새였어 우리? 내 새끼를 엄마가 기분 안 좋게 했어. 기현아, 내 거짓말을 할 리가 있나? 엄마가 거짓말쟁이라 그랬어? 아이고, 내 새끼. 우와, 여기 아래층인데 진짜 웅장하고 멋지네요. 금커피를 이제 맛있게 마시고 대통령궁으로 가려고 합니다. 대통령궁은 마이 리얼 트립이 티켓이 싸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지금 사가지고 QR코드 받아서
Oh my God.
아, 진짜 너무 멋져요. 이렇게 너무 아름답다. 너무 아름다운 공간에 자, 에미레이트 팰리스 만다린 호텔 잘 보고 이제 갑니다. 뒤에 물이 나와서 엄청나게 지금 예쁘거든요.
일직선이 너무 쉽잖아.
자, 지금 걸어오다 보니까 대통령궁 거의 다 왔습니다.
Hello, ma'am.
Hello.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것 같아요.
이거 얼마야?
어? 우리 다 합쳐서 34,000원 정도, 35,000원인가 그 정도 됐어. Hello. 앞에 앉자. 빨리 내리게. 엄마 맨 앞에 앉아. 오. 셔틀버스를 타고 내렸습니다. 와. 아, 너무 시원하고 금색이 번쩍번쩍하네. 너무 예뻐. 대통령의 위엄이 느껴지는 여기 의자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아름답고 예쁘고 이렇게 아름다운 게스트룸인가?
이것도 찍어야 돼.
찍어.
We have Prime Minister of India, Prime Minister of Japan, President of Turkey came two times, for example, and many, many.
와, 정상회담 하는 장소야. <laughs> 눈에 다 담기지 않는 웅장한 아름다움이 있고요. 대통령궁 관람을 마치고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현지 시간으로 1시거든요. 기내식 한 5시 이 정도의 기내식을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가 고플 수밖에.
아, 거부합니다.
마리나몰? 거기가 좀 가까운 편이고 에티하드 항공을 타고 마드리드 가는 길에 경유 해서 여기에서 20시간 체류해가지고 아침에 도착해서 이렇게 관광을 하고 있습니다. 빡빡하지 않게 여유롭게 보려고요. 자유여행이니까.
커피숍이 있는데 햄버거 있고, 햄버거 여기도 역시 34, 아니 더 좋은 데로 비싸.
여기서 먹을래?
더 맛있는 데로 가자. 보시면 금액이 햄버거.
뭐 먹으러 갈 건데? 햄버거 먹으러 갈 거야? 오케이.
이게 음료수 뭐 이런 거 팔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요거 샌드위치나 햄버거가 우리 돈으로 한 13,000원, 20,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꺼내지게 받아줘.
그냥 마리나몰 가서 맛있는 햄버거를 먹겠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에서 신발 하나 살까도 생각 중입니다. 택시 안 타고 아부다비에서 열심히 버스를 타고 다니고 있는데요. 이 버스 카드 만들어가지고
한 9번이 두 대였는데.
그니까.
9번이 두 대와 연속으로.
Let's go.
버스는 깨끗하고 되게 쾌적합니다. 와이파이도 되는 것 같고. 자, 이렇게 대통령 궁을 떠나서 우리 마리나몰로 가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합니다. 마리나몰의 영업시간은 낮 10시부터 밤 10시까지. 토요일이랑 금요일은 밤 12시까지 하네요. 여기 뭔가 우리가 좋아할 만한 음식, 뭐 피자, 파파이스, KFC, 버거킹, 지금 판다 차이니스도 있거든. 우리 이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한번 가보자.
That's it?
야. One is sweet and sour chicken. And one is barbecue beef.
Да, это
Yeah, good.
What about your drinks, ma'am?
Yeah, one 7 Up.
1 7 Up. Kisa maning soup.
Thank you.
감사합니다.
Express. 오, 얘들 엄마 거 어때 보여? 이거. 맛있어? 그리고 반찬도 엄마가 줄 거야. 자, 이거는 탕수육. 어때, 맛있어? 엄마 너무 많아. 이거 먹어.
이거?
또 먹어. 너무 많아. 밥이 막 산더미야. 60, 40, 100이니까 약 우리 돈 4만 원. 4만 원 정도 먹고 있어. 애기들이 좀 좋아할. 이거 봐봐. 무섭게 생겼어. 이거 머리 놀이하는 건가 봐.
와.
무섭게 안 생겼어? 오, 아, 이런 장난감도 좀 있어. 한번 뿌려볼까요?
5시.
City tour 탄다고 생각하고 1시간 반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 이제 마리나몰 안녕.
안녕.
마리나몰에서 나갑니다. 할 말 있으면 엄마. 와, 뒤에 엄청 예쁘죠? 전 여자는 가리고 오라 그래가지고 가리고 왔습니다.
엄나이깐.
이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무슨 소리야? 밤이 되니까 조명이 정말 예쁘게 바뀌죠?
أمره إذا أراد شيئا أن يقول له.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걸 찍으려고 왔나 봐요. 아, 우리 모이자.
모이자.
여기가 이름이 뭐냐면 쉐이드 까먹었네. 네, 어쨌든 여기 잘 보고 갑니다.
근데 밖에서 한번 찍고 빨리 가자.
그래, 가자. 자, 이제 다리도 아프고 그래서 집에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좀 보겠습니다. 75 다르함 이게 얼마냐면
하나에
4, 5, 20, 3만 원.
400이.
와, 말이 되냐.
와, 하나에.
너무 많이 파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그러네?
그러니까 그래도 지금 사서 녹을 걸 생각하면 안 되지.
마지막 날에 사면 되겠네?
마지막 날에 사서 바로 한국으로 가져가면은 되잖아.
어, 그러네.
굳이 오늘 살 필요 없잖아.
아, 그렇게 바보 같으니. 고급스럽다, 향수병이. 봐봐. 와, 향수병이.
야,
와, 이렇게 막 엄청 병이 화려하다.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타고 공항에 가서 라운지에 들어가서 좀 쉴까 합니다. 비행기는 12시인데 지금 7시예요. 근데 저희가 너무 지쳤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일찍 가서 라운지에 가만히 앉아서 좀 쉬어야겠어요. 지금 오늘 두 번째인데요. 버스를 분명히 맞게 탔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는, 그지?
응.
그래가지고 저희는 분명히 맞게 탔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가지고 내려가지고 지금 다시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스비를 없애니까 충전한 돈에 한계가 있는데 좀 속상하네요.
이 구글에 있는 거랑 뭐가 좀 방향이 완전 반대로 가는 버스가 있어요. 근데 처음에 제가 잘못했나 그랬는데 지금 다른 한국인 분도 같은 얘기를 맞게 탄 것 같은데 공항 방향으로 안 가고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 같다 해서 지금 급하게 내렸습니다. 다음 버스를 타야 되는데 지금 너무 급해가지고 택시를 탔는데요. 지금 A 이거 버스 타려면 빨리 가야 되거든요. 늦었어요. 늦어가지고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서 택시를 탔는데 지금 마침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 A 10번 버스를 타려고 터미널로 가는. Going to the airport. Thank you. 자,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버스를 잘 타고 지금 공항 거의 다 왔습니다. 잠을 못 자고 많이 걸었더니 다리가 너무 아파요. 0.94 썼어 지금.
야, 날씨 딱 좋아.
0.94예요. 그러면은 400원이야?
습도 딱 좋고. 엄청 싸네.
엄청 싸. 400원이야? 이 버스 좋다. A10 버스.
400원이면 베트남
이 버스 진짜 타야 돼요. 너무 좋아. 거기
빨간 번.
빨간 버스 강추합니다. 자, 이제 공항에 들어가서 우리 라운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부다비 공항에 쏙 들어왔습니다. 매우 화려하네요. 화장품 이런 거 너무 예쁘고, 스왈로비스크 매장도 있다. 공항 굉장히 또 입국장은 좋네요. 순서대로 이제 입장을 하나 봐요. 네, 아부다비 펄 라운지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자리가 없어서 저 맨 구석에 지금 앉았습니다. 사람이 많네요. <laughs> 3시간만 다 이용하라고. 디저트. 이제 이따가 먹자. 이따가, 치킨, 통치킨, 커리, 하얀밥. 그다음에, 이렇게 좀 샐러드 같은 것도 좀 있고, 튀김 있고, 피자, vegetarian 피자 있고, 커피 다 가져갔고, pumpkin soup 있고, 쿠키 종류 있고, 이런 향신료 있고, 여기 난 같은 거 이렇게 있고요. 네, 너무 배가 고파서 전 뭐라도 그냥 잘 먹을 것 같아요, 지금. 중동 음식 먹고 너무 배고프다.
Pasta,
파스타? What this?
methi matar malai,
오케이. 예. 그다음에 치킨,
chicken juju,
볶음밥이랑 beef.
beef,
치킨, 오케이, thank you.
chicken.
이렇게 가져와서 중동 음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hummus 맛있는데?
엄청 크게 들어있어, 담백하게.
안 졸려? 응.
아부다비 공항 펄 라운지에 한숨 잤고요. 아, 그래도 너무 졸리다. 막둥이 지금 졸려가지고. 지금은 여기 아부다비 시간으로 한 12시 반 정도 됐고요. 2시 30분 비행기고 1시 35분 정도에 이제 보딩하고 시간 많이 남았죠. 지금 게이트도 안 정해졌어요. 아직 1시에 정해진대. 들어와서 이제 먹고 이렇게 쉬고 있는데 막둥이는 세상에 이제 올해 6학년인데 엄마 품에서 이렇게 잘 자요. 이뻐. 그리고 또 도착하면 아침이에요. <laughs> 극한 스케줄 아닙니까? 이틀 연속으로. 여기 아부다비 펄공항 라운지는 돈 주고는 별로 안 오고 싶고 의자도 사실 그렇게 편하지 않아서 밖에 나가서 누워서 잘 수 있으면 누워서 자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 아부다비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